두 번째 맵 지명 가이드입니다. 첫 번째 맵 지명 가이드에서 하지 않았던 맵 다섯 가지를 골라봤고요. 그러니까 랭크 맵을 기준으로 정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비교적 새로 들어온 맵, 새로 rework된 맵 또는 어, 나침반에 적혀있는 그대로 지명을 말하는 그런 맵은 빼고 다섯 개를 골라봤어요. 그래서 이 맵 지명을 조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맵은 오리건, 은행, 국경, 해안선, 빌라 다섯 가지입니다. 어, 첫 번째 맵은 오리건입니다. 지하부터 말씀을 드리면 앞계단, 앞쪽에 있는 계단 앞계단이에요. 세탁실 계단이라 잘 안합니다. 앞계단이라 하고요. 여기를 세탁기, 여기를 옷가지 뒤라고 합니다. 설치가 두 군데 다 되기 때문에 야, 세탁기 뒤에서 설치한다, 옷가지 뒤에서 설치한다 이런 식으로 좀 구분해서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로테이션, 여기 로테이션 많이 하죠. 로테, 로테이션에 부르고요. 미라 자리, 미라 거울 뒷자리, 미라 거울 뒤에 있어, 미라 자리 뒤에 있어 이렇게 말하면 대부분 여기를 뜻해요. 이쪽 벽 뒤, 뒤를 뜻합니다. 그리고 여기를 지하 복도, 복도에서 나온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나온다는 걸 말해요. 그리고 여기 뒷미라 자리, 뒷미라 자리라고 많이 하고요. 그리고 땅굴 이벽, 그리고 이게 땅굴, 블루라고도 하고 땅굴이라고도 합니다. 벙커 입구로 돼 있는데 대부분 땅굴이라는 표현을 많이 써요. 땅굴이라 쓰고 이쪽을 뒷계단, 앞, 앞쪽에는 앞계단이고 이쪽은 뒷계단이라고 많이 부릅니다. 뒷계단 또는 큰 타워 계단, 여기서부터는 큰 타워 계단이라 불러요. 일 층에서 이 층 올라가는 이쪽 계단을 큰 타워 계단이라 부르고 아래로 내려가는 걸 뒷계단이라 많이 부릅니다. 구분해서 불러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이 큰 타워가 있죠? 이쪽 이 타워, 여기를 큰 타워라고 많이 부르고요. 큰 타워 일 층, 큰 타워 이 층, 큰 타워 삼 층 이렇게 구분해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특이한 각이 하나 있어요. 이렇게 보는 각이 있는데 여기 일 밀리미터라고 많이 표현을 합니다. 일 밀리미터 각 본다라고 하면은 이쪽 실각으로 보는 거를 말하는 겁니다. 일 밀리미터라고 하면. 그리고 이쪽으로 가서 여기가 회관, 나침반 아래 회관이라 적혀있죠. 회관. 그리고 여기를 무대 뒤라고 표현을 많이 해요. 무대 뒤 또는 뭐 칠판이라고 표현을 하셔도 됩니다. 칠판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를 샌드백, 샌드백이라고 하고요. 올라가면 사다리가 있죠. 구름다리라고 많이 합니다. 뭐 다락방이라고 적혀있는데 다리 또는 구름다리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내려가서 앞쪽으로 가면은 로비, 로비 말 그대로 로비입니다. 로비고 여기는 차고, 차고. 그리고 여기 자그마한 방을 교실이라고 많이 합니다. 클래스룸 또는 애기방은 절대 아니고요. 교실이라고 많이 해요. 교실이라 적혀있죠. 교실. 그리고 이쪽으로 가보면 주방복도, 여기를 주방복도라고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주방복도라고 한다면 이렇게 쭉 길게 나와 있어요. 너무 길어서 구분을 좀 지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화장실 앞쪽이다라고 말씀하시던지 또는 샤워실 앞쪽이다. 여기가 샤워실이고 여기가 화장실이거든요. 구분 지어서 말씀을 해주셔야 됩니다. 주방복도라고 딱 말하면은 헷갈리기 마련이거든요. 구분해 주셔서 말씀을 해주시고요. 여기는 화장실. 화장실 여기 똥간이라고 많이 표현하죠. 변기가 있기 때문에 똥간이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주방과 식당이에요. 여기가 주방이고 여기가 식당이거든요. 진짜 구분 정말 잘 하셔야 돼요. 주방, 식당입니다. 다이닝과 키친으로 구분해서 말씀해 주셔도 좋아요. 그리고 주방 짝방, 식료품 저장실이라 적혀있는데 주방 짝방이라고 많이 합니다. 그리고 복도 지나서 여기가 샤워실, 샤워실이라 하고요. 아까 전에 큰 타워가 있었죠. 여기는 작은 타워라고 불러요. 사무실이라고 절대로 안 하고요. 작은 타워라고 부르는데 줄여서 짝타라고 많이 합니다. 짝타. 짝타고 일로 가면 여기가 큰 창이에요. 큰 창문이 여기밖에 없어요. 여기밖에 없기 때문에 큰 창이라고 한다면 무조건 이쪽 창문을 확인하시면 되고요. 큰 창 넘어왔다라고 한다면 이쪽 기숙사 큰 방이라고 하는 이쪽을 이쪽 넘어온 거라고 알아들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는 흰 계단, 말 그대로 흰색 벽돌 있죠. 흰 계단. 여기는 기숙사 아이방이라고 돼 있죠. 아이방이라 많이 표현을 합니다. 애기방이라고도 하고요. 그리고 여기를 작은 방이라고 하는데 여기 발전기가 있어요. 발전기 하나 있죠. 그래서 여기 발전기라고 많이 해요. 발전기 방이라고 표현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쪽 창문 밖에를 발전기 창이라고 하거든요. 이쪽 창문을 발전기 창 밖에라고 한다면 여기를 뜻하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발전기라고 많이 합니다. 발전기고 여기 안방이에요. 안방, 여기 안방이 여기입니다. 안방이고 짝방, 안방 짝방이 여기라고 여기예요. 안방 짝방이. 그래서 안방 이벽 한다면 여기를 대부분 말합니다. 안방. 이쪽 가면 무기고가 있어요. 무기고. 그리고 여기를 무기고 계단이라 많이 합니다. 앞계단은 대부분 지하를 뜻한, 앞계단, 뒷계단은 지하를 뜻하는 거기 때문에 이쪽 무기고 계단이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오리건은 여기까지. 두 번째 맵으로 은행이에요. 은행도 지하부터 해보자면 은행 차고, 큰 차고가 하나 있죠. 여기를 주차장 또는 차고라고 하고요. 차고를 들어왔을 때 대부분 공격팀이 있는 자리가 이쪽 뒤쪽으로 많이 피킹을 해요. 그래서 여기를 앰뷸런스 뒷바퀴라고 하고요. 앞쪽으로는 앰뷸런스 앞바퀴라고 합니다. 여기 앰뷸런스가 하나 있죠. 크게 있죠. 그래서 앰뷸런스 뒷바퀴, 앞바퀴로 이렇게 구분해서 말을 합니다. 정확히 말하면 앰뷸런스는 아니긴 하지만 하여튼. 그리고 이쪽은 중계입니다. 중간, 중앙 계단이라고 적혀있죠. 그래서 줄여서 중계라고 합니다. 중계 지하, 중계 일 층, 중계 이 층. 그리고 여기 엘리베이터, 지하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여기를 금고라고 합니다. 여기를 금고 해치고 여기가 금고입니다. 금고를 들어가서 여기 자체를 길게 레드라고 불러요. 레드. 그러니까 여기를 보안 복도라고 적혀 있는데 보면 빨간 빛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애초에 레드라고 많이 불러요. 레드라고 하고 여기를 지하 복도. 그리고 얘는 씨씨입니다. A 사이트인데 씨씨티비라고 해요. 아래 씨씨티비라고 적혀있죠. 씨씨 해치라고 한다면 이쪽 해치를 말하는 거고요. 복도 해치라고 말하면 여기 해치를 말하는 겁니다. 씨씨고요. 그래서 여기는 서버 일 벽, 서버 벽이라고 하는데 여기가 서버실이에요. 여기를 서버 벽이라고 합니다. 서버실. 그리고 이쪽 뒤를 서버 rack 뒤를 서버 rack, 그러니까 구조물 뒤라고 말씀하셔도 다 알아듣겠죠. 서버, 서버 구조물 뒤. 그게 땅굴이라고 합니다. 땅굴.
그리고 여기를 서버실 계단인데 블루 계단이라고도 많이 해요. 이게 푸른빛이기 때문에 블루 계단이라고도 합니다. 지하는 이렇게 되고 여기가 채광 계단 일 층이라고 적혀있고 여기가 이 층 채광 계단 이렇게 적혀있는데 줄여서 그냥 채광 일 층, 채광 이 층, 채광 옥상 이렇게 많이 부릅니다. 일로 가면 기록보관소, 줄여서 기보라고 많이 하죠. 기록보관소. 기보 삼벽이라고 하면은 이쪽 벽을 말하는 거고요. 창구 직원 사무실, 창구라고도 하고 텔러라고도 많이 합니다. 영문명이 텔러거든요. 창구 또는 텔러. 그리고 주로 설하는 자리가 여기예요. 그래서 팩스, 팩스기 옆에라고 한다면 또는 복사기 옆에라고 한다면은 알아들을 겁니다. 어, 추가적인 팁으로 충수로 날려버리면은 설할 때 중계에서 보입니다. 약간의 팁입니다. 여기를 로비입니다. 엄청 크게 있죠. 로비가, 로비 자체가 굉장히 크죠. 특정 지어 말하기가 조금 어렵긴 해요. 로비 뭔가를 특정 지어서 말할 건덕지가 별로 없어서. 대신에 여기는 좀 건덕지를 만들 수 있는 게 에이티엠기, 현금 인출기라고 적혀있죠. 에이티엠기라고 합니다. 또는 삼문, 문이 세 개에서 삼문 들어왔다라고 하면은 이쪽 에이티엠기를 들어온 거라고 알아들으시면 되고요. 그래서 로비를 질렀다, 로비 큰 문까지 왔어 라고 한다면은 여기까지 온 겁니다. 쭉 가보면은 로비에 아주 작은 사무실이 하나가 있는데 여기 대출 사무실 또는 대출, 대출 이벽 이런 식으로 구분지어서 말합니다. 그리고 일 층 아직 다 안 끝났죠? 여기를 이제 사무실 복도라고 적혀있는데 대기 복도라고 많이 해요. 왜냐면은 우리가 가장 많이 부를 장소인 대기 장소가 여기 있거든요. 대기 복도 또는 일 층 엘베 복도라고 많이 합니다. 여기 일 층 엘리베이터 있고요. 그래서 대기 장소, 대기 장소 짝방이라고 합니다. 관리 사무실이라고 거의 안 해요. 대기 장소 짝방이라 많이 하고요. 이쪽을 대기 창문, 대기창 넘어왔다 하면은 이렇게 넘어온 겁니다. 대기 창문. 그리고 여기는 직원실이라고 적혀있는데 마치 생긴 새가 여기 주방 같아서 주방이라고 많이 불러요. 여기는 진짜 열애 거의 직원실 안 부릅니다. 다 무조건 주방이라 불러요. 주방, 주방 사벽 이렇게 많이 부르고요. 그리고 뒤쪽을 여기 전기실, 그대로 전기실이라 부릅니다. 여기는. 그래서 올라가 보면 채광 계단 통해서 올라가면 여기가 채광 이 층이라 말씀드렸죠. 채광 이 층. 여기가 그리고 관리인 옷장이라고 적혀있는데 그래서 옷장이라 많이 불러요. 그래서 옷장 앞에 또는 옷장 복도라고 하면은 제가 서있는, 알리바이가 서있는 여기를 말하고요. 여기 안은 옷장, 옷장이고 여기가 주식거래실이에요. 주식거래실에서 여기 주식복도라고 하면은 옷장 복도와 주식복도를 구분해서 말씀 지어주셔도 좋아요. 여기까지 왔다면 주식복도라고 하면 되고요. 여기를 아까 전에 중앙계단 줄여서 중계라고 말씀드렸죠. 중계, 중계 일 층, 중계 일 점 오 층, 중계 다 올라왔다, 이 층까지 다 올라왔다 이렇게 브리핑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층 엘베, 여기 이 층 엘베 점프해서 안 올라가도 돼요. 뛰어가서 올라가집니다. 이 층 엘베, 그리고 이 층 엘베 복도, 이 층 엘베 이벽, 여기는 회의실, 적혀있는 대로 회의실이라 부르고요.
라운지와 접수처입니다. 이 구분 진짜 잘 하셔야 돼요. 접수처, 라운지. 접수를 하고 나서 라운지로 들어가는 거죠. 접수처와 라운지, 그리고 접수처 사창 이렇게 있고요. 여기 이쪽 그 나무 복도가 쭉 길게 있는데 여기를 이제 부르는 지명이 되게 많이 갈려요. 북미 쪽 외국, 외국에서는 바나나 복도라고 많이 부르고 우리나라에서 U자 복도라고도 좀 많이 부르고요. 난간이라고 부르는 팀도 있고요. 음, 팀마다 좀 다르니까 뭐 맞게 부르시면 되고요. 쭉 보시면 씨이오입니다. 대표이사실. 당연히 씨이오겠죠. 그래서 씨이오 레펠이라고 하면은 이쪽 레펠을 말하는 거예요. 일, 이, 삼, 사 번 레펠을 매달 말하는 겁니다. 세 번째로 국경입니다. 무기고부터 말씀드릴게요. 여기는 무기고입니다. 말 그대로 무기고예요. 무기고 로커라고 적혀있죠. 무기고고요. 이거 무기고 외벽입니다. 무기고 외벽. 그리고 여기를 국민자리라고 많이 불러요. 국자리, 국민자리를 많이 부르는데 국민자리를 부르는 이유는 맨날 여기에 사람이 있기 때문에 국민자리라고 불러요. 그래서 국자리, 국민자리라 부르면 되고요. 외국권에서는 하프 월, 반쪽짜리 벽이라고 해서 여기 반쪽짜리 벽에서 하프 월이라고 많이 합니다. 여기 캐비넷, 여기 캐비넷이라고요. 여기를 샌드위치라고 아마 많이 불러요. 이렇게 빵 두 개 이렇게 눌린 자리 같다고 해서 샌드위치라고 많이 불리거든요. 샌드위치 창문이고요. 여기가 무기고 짝방. 여기를 기록보관소, 기보, 똑같이 기보라고 많이 부릅니다. 그리고 여기를 밖에 나가면 실외기가 있죠. 실외기가 있어서 버스창 또는 실외기라고 많이 합니다. 버스창이라고 여기 많이 하죠. 그리고 여기는 사무실 아웃코스라고 불러요. 북쪽 발코니라고 하지 않고 사무실 아웃코스라고 많이 부릅니다. 왜냐면 여기가 사무실이거든요. 음, 사무실이 바깥쪽에 있다고 해서 사무실 아웃코스라고 많이 부르고요. 사무실 일 벽, 사무실 삼 벽입니다. 사무실 일 벽, 사무실 삼 벽. 그리고 여기를 오각이라고 많이 불러요. 오각. 그리고 여기를 분수대, 분수라고 많이 하고요. 분수대. 복도인데 복도가 이렇게 기역자로 꺾여 있어요. 기역자 복도라고 많이 해요. 그래서 기역자 복도라고 말을 한 다음에 만약에 저기 여기 있으면 야 사무실 쪽에 있어, 사무실 입구에, 사무실 큰 문에 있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해주면 되고요. 기역자 복도인데 야 중계 쪽에 있어 라고 하면 이쪽을 뜻하는 거죠. 여기가 중계니까요. 기역자 복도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를 휴게실, 휴게실이고 휴게실 냉장고 이렇게 구분지어서 말씀해 주시면 좋아요. 휴게실. 이거 여기가 씨씨예요. 씨씨와 휴게실 구분 잘 지으셔야 돼요. 여기까지 씨씨라고 부르시면 안 됩니다. 휴게실 경원실인데 씨씨티비라고 많이 부르죠. 여기 씨씨티비가 있잖아요. 그리고 씨씨 국자리로 하면은 여기를 대부분 말해요. 여기 이쪽 앉아있는 자리. 무기고 국민자리와 굉장히 흡사하죠. 그래서 씨씨 국자리면 여기 하고요. 책장이라고 하면은 여기요. 씨씨 책장이라고 하면 여기를 말합니다. 여기도 구분 잘 해주셔야 돼요. 여기는 오각 테이블, 오각 데스크라고 많이 하고요. 뜯고 나가면 여기가 무기고라고 했잖아요. 여기를 무기고 아웃코스라고 합니다. 말 그대로 무기고의 바깥쪽이에요. 무기고 아웃코스.
내려가서 여기 정문. 정문 들어오면 여기가 환기실이에요. 환기실. 정문 환기실. 그리고 여기가 전산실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전산실 작업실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그냥 뭉뚱그려서 서버라고 많이 불러요. 서버실. 뭉뚱그려서 그냥 다 서버실이라고 많이 합니다. 서버실 내에 해치가 두 개가 있는데 해치는 이 층 사이트를 기준으로 말해주시면 돼요. 무기고 해치, 기보 해치 구분지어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컴퓨터예요. 그냥 일 층 컴퓨터라고 하면 다 알아듣습니다. 일 층 컴퓨터. 여기 세관, 세관 짝방, 세관과 세관 짝방. 세관 이벽 하면은 여기를 말하는데 구류실이라고 많이 부르잖아요. 구류실이라고 말씀하셔도 좋아요. 세관 이벽 대신에 구류실 이벽보다는 세관 이벽이라고 말하면은 좀 더 알아듣기는 쉬울 거예요. 여기 이 벽 두 개가. 여기는 창고, 비품실이라 적혀있네. 창고라고 많이 합니다. 창고. 쭉 가봐서 여기 화장실, 말 그대로 화장실이고요. 화장실 여기 똥간이라고 많이 하고, 여기는 창구예요. 창구입니다. 창구와 창구 헷갈리지 마시고요. 창구. 대기실이라 적혀있는데 여기는 광장이라고 많이 불러요. 그냥 애초에 광장 같아서 광장이라고 많이 부르고요. 여기를 여권 확인, 그래서 여권이라고 많이 부릅니다. 여권. 이쪽으로 쭉 가보면 동쪽 계단이 나와 있어요. 줄여서 동계라고 많이 하죠. 동계라고 합니다. 계단이 총 두 개예요. 동계와 중앙계단 줄여서 중계. 여기 중계. 이렇게 지명이 정리가 됩니다. 네 번째로 해안선이에요. 주로 쓰는 사이트인 물담배 라운지 먼저 말씀드리면 여기가 물담배 라운지. 물담배가 영어로 hookah이기 때문에 hookah라고도 많이 하고요. 뜯고 나가면 물담배 발코니, 여기가 발코니입니다. 덱이라고 하잖아요. 대부분 물담배 발코니라고 많이 합니다. 그리고 블루 계단 또는 물담배 계단이라고 많이 하고요. 쿨바이브 계단, 이게 쿨바이브라고 적혀서 쿨바이브 계단이라고도 합니다. 영, 어, 북미권에서는요. 그리고 여기 항아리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항아리라고 많이 부르고요. 이쪽 가면 당구대가 있죠. 당구대고요. 여기가 여기가 당구대 사벽이에요. 그리고 여기를 소파라고 합니다. 당구대를 질렀다라고 하면 이렇게 지르는 게 많아요. 그래서 소파까지 들어왔어 라고 하면은 이렇게 들어온 겁니다. 이해하셨죠? 당구대, 소파, 그리고 당구대 사벽까지. 그리고 수족관, 아쿠아라고 많이 하죠. 아쿠아라고 하고요. 여기를 아쿠아 소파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쿠아 복도예요. 남쪽 복도라고 하는데 아쿠아 복도라고 많이 해요. 그리고 여기 난간이라고 많이 합니다. 난간. 난간 낙하했어 라고 하면은 여기, 여기에 있는 난간에서 정원으로 갔어 하면은 이렇게 간 겁니다. 이해하셨죠? 정원. 다시 올라가서 말씀드리면 여기는 어, 로비 계단이라고 많이 불러요. 흰개라고 좀 요새 옛날에는 흰개라고 불렀는데 요새는 로비 계단이라고 많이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로비 계단이라고 불러주시면 됩니다. 로비 계단. 그래서 아쿠아 복도 가서 여기 로비 소파, 소파까지 갔어. 로비 계단에 소파까지 갔어. 이렇게 하면 이쪽 소파를 말하는 거예요.
이쪽 가면 여기 기역자 복도입니다. 기역자 복도. 똑같이 기역자 복도가 좀 길게 있죠. 그래서 브이아이피 쪽, 여기가 브이아이피 라운지거든요. 그래서 브이아이피 쪽이라고 말씀해 주시고, 여기 화단 이렇게 구분지어서 말씀해 주시고, 여기를 이제 여기는 영화 감상실이라고 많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영화 감상실 쪽 또는 아쿠아 쪽 이렇게 방향을 구분지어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복도가 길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기는 영화 감상실이고요. 여기를 펜트하우스라고 합니다. 펜트하우스, 그리고 침대 뒤 이렇게 숨어 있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펜트하우스 침대 뒤에 숨어 있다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이 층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이 일 층도 있고 이 층도 있어요. 여기 이 층 화장실이고요. 이게 명예전당이라고 해서 명전이라고도 하고 빨복이라고도 해요. 빨간 복도라고 해서 이렇게 빨간색으로 돼 있잖아요. 빨복이라고도 합니다. 명전이라고도 하고 빨복이라고 하고요. 여기 디제이 부스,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Your location is
하단에 디제이 부스라 적혀있죠. 여기 디제이 부스가 있잖아요. 디제이 부스, 브이아이피 발코니, 브이아이피 밖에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고요. 이제 이 층 정리됐고 일 층으로 가면 메인 로비입니다. 로비, 그리고 여기 카운터 뒤, 카운터 뒤라고 많이 합니다. 정원이고요. 정원 큰 문, 메인 로비 소파, 로비 소파, 여기 경비실, 씨씨티비라고 똑같이 많이 부르고요. 경비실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여기를 사무실, 사무실 합니다. 적혀있는 대로 사무실. 블루바, 블루바, 그리고 여기는 선라이즈 바라고 적혀있는데 블루바와 더불어서 레드바라고도 많이 합니다. Blue red, red blue 줄여서 많이 하고요. 레드바 현관, 레드바 현관입니다. 레드바 카운터 뒤 숨어있는 경우 되게 많죠. 레드바 카운터 뒤, 그리고 레드바 소파 뒤, 그리고 여기는 주방입니다. 주방 사벽이라고 한다면 여기를 말하고요. 주방창, 주방창, 술병 뒤, 그리고 여기는 직원 출입구라고, 여기 전체가 직원 출입구예요. 그래서 직원 출입구 또는 직출이라고 줄여서 많이 부르고요. 직원 출입구 들어온다 라고 하면은 대부분 여기를 들어오는 걸 뜻해요. 직원 출입구.
controlled area. Leave now.
직원 출입구 삼벽 하면은 이쪽을 말하는 거고요. 여기는 일 층 화장실입니다. 일 층 화장실. 이런 식으로 해안선도 정리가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빌라입니다. 빌라는 이제 여기는 휴게실이라고 적혀 있는데 바라고 해요. 바. 바 뒤라고 한다면은 이쪽을 말하는 거거든요. 이쪽 카운터 뒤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바 뒤라고 표현을 하고요. 바 벽이라고 많이 해요. 바, 바벽 열었어. 바 쪽 벽 열었어. 이렇게 말하면은 다 여기 이쪽 벽 두 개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쪽 벽은 조금 구분져서 많이 중계벽이라고 해요. 왜냐면 대부분 여기를 열고 쓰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중계벽을 조금 구분지어서 말을 하고요. 당구대, 당구대 있고 사냥 귀중품 보관소라고 적혀있는데 그냥 금고라고 총쳐서 많이 말합니다. 금고. 금고, 여기 비행기 전시실, 여기 비행기가 있죠. 비행기라고 많이 하고요. 여기를 작업실, 스터디 이렇게 부릅니다. 작업실 또는 스터디.
어, 빌라에서 가장 많이 헷갈리는 게 이걸 것 같은데 계단이 가장 많이 헷갈릴 것 같아요. 중계, 빨개, 그러니까 똑같이 막 불그스름해가지고 뭐가 뭔지 모르겠는 이런 식으로 구분했는데 애초에 여기 중앙 계단이라고 공식 명칭이 적혀 있어요. 중앙 계단. 그리고 여기 정, 여기가 정문이잖아요. 중앙문이잖아요. 문과 정문과 가까운 쪽이라서 중앙 계단이에요. 이러면은 안 잊어버리실 것 같아요. 중계, 중계 일 층, 중계 일 점 오, 중계 올라왔어. 이런 식으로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가 기역자 복도예요. 똑같이 엄청 길죠. 클래식홀이라고 많이 안 합니다. 기역자 복도라고 하는데 진짜 길잖아요. 여기도 똑같이 구분 지어주시면 돼요. 기역자 책장, 책장 쪽에서 와. 기역자 책장 왔다. 중계 쪽이다 라고 말씀해 주셔도 좋고요. 여기를 기역자 빨개 쪽, 여기는 빨, 빨개거든요. 빨개 쪽에서 온다. 또는 층계참, 여기가 층계참이거든요. 층계참인데 층계참에서 온다. 이렇게 구분 지어서 말씀해 주시면 돼요. 기역자 복도. 야, 기역자 복도에서 온다라고 말하면은 되게 좀 헷갈, 넓어서 헷갈리거든요. 구분 꼭 지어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가만히 있다 또는 기역, 금고 일벽에 있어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돼요. 또는 기본 카메라 쪽에 있어 이렇게 구분 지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와보면 여기가 층계참인데 층계참이 여기는 트로피실 입구라 적혀있고 여기가 층계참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것도 구분 진짜 잘해주셔야 돼요. 여기 넘어왔는데 대부분 층계참이라고 말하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이거는 좀 어렵겠지만 그냥 층계참 이벽 쪽이라고 말씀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층계참 창문이라고 말씀해 주시면 더 좋고요. 트로피실 입구라고 하면은 거의 다 못 알아들을 것 같아요. 아무튼 층계참이고 여기는 붉은 계단이라 적혀 있어요. 여기 레드 카펫이 있잖아요. 붉은 계단, 빨개라고 많이 하죠. 빨개라고 합니다. 빨개에서 층계참 통해서 일로 와보면 여기에 트로피, 트로피라고 있는데 어 이거는 마리아상이라고 좀 많이 표현하기도 해요. 트로피라는 표현 자체가 트로피가 두 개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큰 쪽을 마리아상이라고 좀 자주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마리아상과 트로피를 좀 구분 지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부분 여기도 많이 숨어있기 때문에. 트로피, 그리고 여기가 트로피 삼 벽, 트로피 문, 문 입구라고 많이 합니다. 트로피 문. 그리고 여기 천체 관측실이죠. 천문 관측실, 천체실 또는 천체라고 많이 합니다. 여기 천체 계단이고요. 블루라고, 여기는 블루라고 좀 안 해요. 천체실이라고 많이 합니다. 이게 노루, 노루, 귀요미 노루가 있죠. 귀요미 부엉이도 있고요. 노루라고 합니다. 노루. 노루, 그리고 화장실, 안방 화장실이라고 적혀있네요. 화장실이라고 많이 하고요. 욕조, 욕조에 숨어있는 경우도 좀 종종 있죠. 그리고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 안방, 그리고 여기 옷장, 수납실이라 적혀있는데 옷장이라고 많이 해요. 그래서 이 층이 끝났고 일 층 내려가 보면 여기가 주방인데요. 여기가 식당이고 여기가 주방이에요. 또 구분 잘해야겠죠. 식당, 주방. 그리고 여기는 세탁기, 세탁기라고 많이 하고요. 여기를 돼지방이라고 많이 불러요. 여기 고기가 있기 때문에 돼지방이라고 많이 부르고요. 지하 계단이 되게 여러 개가 있어요. 계단이, 빌라는 계단이 좀 여러 개가 있어서 이쪽도 계단이 있거든요. 여기도 계단이 있어요. 그래서 지하 계단이라고 한다면 어디 계단을 말하는지 몰라요. 그래서 지하 계단이라 말씀해 주신 다음에 이쪽 돼지방 쪽이다, 식료품 저장실 쪽이다, 또는 천체실 쪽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 알아듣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추모실, 그리고 여기는 고문실, 빨개 일 층, 빨개 지하 계단, 그리고 여기를 피아노, 피아노라고 합니다. 피아노가 있죠. 피아노. 그리고 여기를 모닥불이라고, 미술 공방이라고 하는데 모닥불이라고도 해요. 여기 모닥불이 있어가지고 모닥불이라고도 합니다. 미술 공방 또는 모닥불. 여기 서재, 서재와 갤러리라고 하는 서재 짝방이라고 합니다. 서재 짝방. 그리고 여기가 거실이에요. 거실이 되게 넓어요. 넓은데 사이트를 그렇게 특정지어서 말하지 않아요. 왜냐면은 여기엔 거의 안 가거든요. 그래서 그냥 툭 까놓고 그러니까 거실이라고 하면 됩니다. 거실. 여기는 화장실, 일 층 화장실. 똥간이 있죠. 그리고 여기는 자전거방이라고 많이 해요. 뒤쪽 현관이라 적혀있네요. 자전거라고 많이 불러요. 자전거가 있기 때문에. 자전거. 여기 괴종시계. 괴종시계라고 많이 합니다. 괴종시계 있어서. 대충 이 정도면은 사이트 정리가 끝난 것 같아요. 여기서 좀 더 특정지어서 말하는 경우는 크게 없을 거예요. 제가 랭크나 여러 팀을 오가면서 좀 지명 많이 들었던 지명을 정리를 해봤고요. 여기서도 모르는 곳이 있다 또는 궁금한 곳이 있다라고 하면은 디스코드, 제 디스코드 오셔서 물어보시면은 제가 답변을 해드립니다. 디스코드 통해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